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매일 제 개인적인 일을 끝난 후에 네, 개인으로서, 개미로서, 네, 전문가는 아닙니다. 개미로서 주식 일지를 매일 쓰는 사람이고요. 네, 차트를 좋아해서 차트쟁이입니다. 네, 현재 수젠텍, sk디앤디, 효성중공업 저희 관망 최근 관망 종목으로 집어넣었고요. 네, 여기서 자율주행 하나 더 추가시킬 건데요. 네, 이건 나중에. 네, 자율주행 아직 고민하고 있어요. 네, 고민을 조금 더 할 위치라서요. 네, 수젠텍 마이너스 3.82, sk디앤디 마이너스 6.48, 효성중공업 마이너스 5.81, 태림포장 플러스 0.60. 자, 네 가지 종목은 제가요 이번 주 월요일부터 지금 세 번째 영상이고요. 똑같은 말 했죠. 아직 매수하지 마세요. 네, 아직 매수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이든 관련돼서 있는 모든 지금 관련주는 좀 많이 내려갔죠. 네, 수젠텍은 바이든 관련주는 아니고 sk디앤디가 신재생에너지에서 태양광 풍력, 효성중공업이 수소차, 수소충전소 우리나라 1위입니다. 그래서 얘는 뭐 바이든도 되고 풍력도 있어요. 효성중공업은. 네. 그래서 오늘 큰 폭의 하락이 다 나왔는데요. 그쪽 관련해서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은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바이든이 아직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도 좀 더 지켜보자고요. 그래서 오늘은 보유하신 분들도 위해서 좀 방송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원래 언제 살까 하는 종목 이런 위주로 지금 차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일단은 빨리빨리 보고 오늘은 동영상 짧게 찍습니다. 네, 우리 금요일날 조금 얘기 많이 하고, 저는 sk디앤디, 효성중공업, 바이든 가능해요, 여러분. 아유, 좀 더 보자고요. 제가 뭘 알겠습니까? 수젠텍. 자, 수젠텍.
차트상으로는 위험해요. 제가 얘 계속 얘기하는 게 뭐냐면 35,000원 넘어서 사든지 30,000원 근처 오면 사든지 둘 중에 하라고 했죠. 지금도 아니에요. 아직은요. 타이밍이. 네. 좀 더 지켜봐야 돼요. 근데 이제 35,000원 넘어서 뚫고 가는 그림이 나왔을 때 사는 그림이 나오는 게 좋겠는데, 수젠텍 같은 경우는 저는 30,000원 근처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서는요. 35,000원 올 거예요. 시가가 34,000원, 35,000원 와야 돼요. 왜냐면 수젠텍 봐봐요. 네, 이거 저번에도 얘기한 것 같은데 맞죠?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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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얘 빨 나올 차례거든요. 퐁당퐁당이에요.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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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당. 빨강 나올 거예요. 네, 35,000원 가면 빨간색 나오죠. 네, 35,000원 빨간색 나오는데 조금 걸리지 않을까? 지금 일봉 차트로 봤을 때요. 좀 조정 더 받아야 돼요. 더 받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리고 아마 11월 조금 더 중후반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짧은 조정 한번 있지 않을까? 그냥 초기 그렇습니다. 네. 초기 그렇고요. 조금 3만원 지지해 주는 거 보고 사도 된다. 그거 그때까지는 접근하지 마세요. 35,000원 넘으면 사던가. 네. 단타 가지 마시고요. 네. 조금 보유하면서 가도 될 거예요. 그때부터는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니까. 자, 오늘은 영상은 짧게 짧게 찍겠습니다. 제가 미국 저 뉴스를 봐야 돼요. 오늘 계속. 왜냐면 제가 관련된 종목이 좀 많아가지고. SK디앤디. 휴. 차트가 안 좋아졌네요. 네. 지지해줄 것 같은데, 근데. 4만원 지지해줘. 지금 타이밍에 오늘 4만원 올렸다고? 잠깐 분봉 좀 볼게요. 오우, 신났구나.
4만원이 바닥일 것 같아요. 4만원이. 4만원 바닥 지켜줘야지 살 가치가 있어요. 네. 지금 타이밍도 나쁘진 않네. sk디앤디. 오케이. sk디앤디는 한 4만원 정도 보면요. 그 다음엔 올라가겠냐라는 그림을 보려면, 뭐야. 가능하지 않을까요? 지금 타이밍도 나쁘진 않고요. 매수 타이밍이. 잠깐만요. sk디앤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안해요. 내일 올라갈 것 같은데요. 지금 타이밍이 너무 매력적인데? 얘는 바이든이 지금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아직은. 네. 그럼 내일부터 날아갈래나? 네. 자, 옛날에도 말했지만 얘는 4만원대가 바닥이고 4만원대에서 한번 사는 게 좋다고 얘기했는데, 야, 지금 매수 타이밍 지금인데 그냥? 네. sk디앤디 지금 좋습니다. 효성중공업.
어우, 얘는 60일이 잡아줬네. 효성중공업도 그림이 다 똑같아. 월봉 너무 이쁘다. 자, 효성중공업 얘도 저거 잡아주면 사는 게 맞는데 내일 상승하면 사는 게 맞고요. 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뭐 바이든 이기면 뭐 날라갈 것 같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야, 이거 잘하면 우리 매수 타임 못 잡게 생겼어요. 지금 저도 다른 거 갖고 있는 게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서. 아무튼 효성중공업도 차트는 이쁩니다. 태림포장. <clears throat> 태림포장은 제가 봤을 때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좀만 더. 만약에 매수할 생각 있으신 분들은 좀만 기다려주세요. 5,000원, 4,900원 한번 올 것 같은데? 얘는 지금 5일선이 21선 밑으로 내려가는지 치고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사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좀 있으면 만나요, 둘이. 네. 그것 조금 보고 그 다음에 매수 타이밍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워낙 3,500원 많이 오른 종목 아니에요, 아직 얘는. 더 오를 가능성이 커서 태림포장은 더 며칠 지켜보겠습니다. 아직은 뭐 매수 타이밍 아니고요. 더 관망하는 타이밍. 수젠텍 한 2주 더 보겠습니다. 2주. 다음 주까지 한번 지켜보는 걸로. sk디앤디 지금이 매력이에요? 얘도 지금이 매력이네.
오늘 바이든 때문에 바이든 당선되면 분위기는 이뻐집니다. 네. 아직 결과를 더 봐야 되겠죠? 네. 만약에 바이든이 안 되면 조정 구간 잡고 가야 되니까요. 더 지켜보고요. 어떻게 제가 저 사겠다고 보유하신 분들을 망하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가 매력적이에요. 가격대는. 네. 그리고 태림포장은 조금만 더. 조금, 아이씨, 야, 귀엽게 쓰려고 하는데 조금만 떠요. 아, 귀엽죠? <laughs> 조금만 떠요. 기다려줘. 기다려줘요. 아, 진짜 나이 먹고 나이 처먹고 귀여운 짓 하기 힘드네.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비웃지 마시고요. 자, 현재 네 가지 종목. 오늘은 영상을 길게 안 찍는다고 아예 처음부터 얘기했으니까요. 네. 우리 금요일 날 정도에 조금 진솔한 얘기 좀 해봅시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